오늘은 능력 주시는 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한 주 내 이름이 무엇이냐라는 책을 읽게 되었습니다. 이 책은요, 사탄에 대한 논문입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사탄에 대한 이야기, 성경에는 등장하지 않지만 이스라엘 역사나 이스라엘 전승사에 기록되어져 있는 사탄에 대한 이야기를 잘 정리해 놓은 책이 바로 이 내 이름이 무엇이냐라는 책입니다. 제가 읽고 나서 첫 번째 들었던 건, 아, 우리 성도들한테는 추천할 만한 책은 아니다라는 거였어요. 그 이유는 예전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해하고 있었던 마귀, 사탄의 존재는 때로는 허무맹랑하기도 하고 공상과학소설 같은 느낌을 많이 받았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보게 되더라도 이 사탄에 대한 기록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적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어찌 보면 신약에 더 많이 기록되었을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탄에 대한 기록은 신약에 훨씬 더 적은 빈도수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 신약에서 대표적인 말씀, 사탄에 대한 대표적인 말씀을 찾으라고 한다면 누가복음 팔 장의 말씀일 것 같아요. 갈릴리 맞은편 이 거라사인의 땅에서 예수님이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예수님을 보자마자 소리를 지르면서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 순간 누가복음 팔 장 이십팔 절은 이렇게 말해요. 예수를 보고 부르짖으며 그 앞에 엎드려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여, 당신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당신께 구하노니 나를 괴롭게 하지 마옵소서라고 말해요. 우리가 제가 지금 이렇게 나긋나긋하게 읽어드리니까 요렇게 이야기가 됐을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우리 무서운 공포영화 같은 거 한번 보게 되면 막 소리를 지르잖아요. 그렇게 소리를 지르듯이 예수를 향하여 당신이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냐고 빨리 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그 순간 주님께서 그 사탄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팔 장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이 이야기에서 뭐 다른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떠나달라고 이야기하던 그 귀신을 향하여 예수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물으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것에 반해서 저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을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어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제가 왜 이 말씀을 여러분들과 읽어드리게 됐냐면, 결국 우리의 삶, 우리의 신앙생활이라고 이야기하는 건 이름의 싸움입니다. 우리가 무슨 이름을 의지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 우리의 삶에 매우 중요한 것, 우리의 신앙에 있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은 무엇의 이름의 능력을 의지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욕심과 욕망, 시기와 질투, 거짓과 탐욕이라는 이름을 마음에 품고 살아간다면 주님께서 어느 날 여러분들을 찾아오셔서 내 이름이 무엇이냐라고 물으실지 모릅니다. 그리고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발견되어질 때 우리는 그 어느 것과 견줄 수 없는 가장 큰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돌아보세요. 내 마음에 지금 누구의 이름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또 예레미야 삼십이 장 십팔 절의 말씀이에요. 주는 은혜를 천만인에게 베푸시며 아버지의 죄악을 그 후손의 품에 갚으시오니 크고 능력이 있으신 하나님이시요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오늘 예배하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새겨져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은 세상에, 아, 세상과 성경 속에서 말하는 능력이라는 단어를 정의하면서 오늘의 말씀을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상의 관점에서 능력은 한자어로 능할 능자에 힘 역자를 써서 무엇인가를 할 수 있는 능력, 이거 할 수 있는 힘, 이것을 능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무엇인가 남들은 하지 못하지만 내가 그것을 할 수 있는 힘을 발휘하면 우리는 그것을 능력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하지만 성경은 비슷한 것 같지만 약간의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의 본문 십삼 절에서 말하고 있는 이 능력이라는 단어를 헬라어 원어로 보게 되면 이스추오라는 단어를 쓰고 있는데, 이 단어는 능할 능자의 힘력으로 번역하기보다는 영어로는 to be strong 이라고 얘기해서 강해지다라는 말로 번역하는 것이 훨씬 더 정확한 번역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능력은 내가 힘을 발휘하는 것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 나에게 힘을 넣어 주어서 그 힘을 얻게 되는 것에 방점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좀 더 축약해서 이야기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는 힘이 없는 무능한 존재이지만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우리가 강해지는 것이고, 하나님의 힘이 우리에게 전해져서 우리가 강해지면 그것을 능력이라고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차이가 여러분들에게 잘 설명되었으면 좋겠어요. 세상에서 말하는 능력이라는 건 내 안에 발전기 같은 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 발전을 해서 막 힘을 내야 되고 용기를 내야 되는 것이 세상에서 말하는 능력이에요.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능력은 우리가 발전기를 가지고 막 스스로 발전해서 능력을 발휘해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플러그를 예수님이라는 플러그에 딱 꽂아서 주님께서 주시는 힘과 능력을 공급받아 우리가 능력을 얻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삼손의 이야기를 하면 좀 더 이해가 좋을 것 같아요. 그 큰 힘과 능력, 뭐 말할 수 없는 힘, 이 상징이었던 이 삼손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을 받게 됩니다. 머리가 다 깎여 힘을 잃어버린 삼손은 블레셋 군사들에게 잡혔고 두 눈이 뽑힌 채로 기둥에 손이 묶여 기둥에 묶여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맷돌을 돌리게 하였죠. 여기서 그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을 보며 삼손을 조롱하는 것은 물론이고 삼손이 섬기던 여호와 하나님을 조롱하기 시작했습니다. 삼손을 버린 하나님이시라면 그에게는 능력이 없고 진정한 신이 아니다. 우리가 믿고 따르는 다곤이 진정한 신이다 라고 이야기하며 삼손이 섬기는 여호와 하나님을 조롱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삼손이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사사기 십육 장 이십팔 절이에요. 삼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주 여호와여 구하옵나니 나를 생각하옵소서. 하나님이여 구하옵나니 이번만 나를 강하게 하사 나의 두 눈을 뺀 블레셋 사람에게 원수를 단번에 갚게 하옵소서라고 말합니다. 사실 구약에서는요, 한 번 주님께서 버린 사람을 다시 주워다 쓰시는 경우는 없습니다.
한 번 버린 사람을 하나님께서 다시 은혜를 주시고 다시 그에게 힘을 주시는 것은 거의 찾아볼 수 없어요. 하지만 이번만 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삼손이 나를 위하여 내가 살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위하여 내가 저들과 함께 죽기를 원하노니 주님 이번만 나에게 능력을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주님은 그 기도를 들으시고 그에게 힘을 불어넣어 주시어서 그가 묶여 있었던 두 기둥을 함께 쓰러뜨리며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던 모든 블레셋 사람들과 함께 생을 마치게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강하게 하다라는 이 말이 바로 능력의 정의입니다. 삼손이 자기의 어떤 발전기를 통해서 그 두 손으로 기둥을 넘어뜨렸나요? 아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에게 능력을 불어넣어 주시어서 그가 두 기둥을 쓰러뜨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인 빌립보서의 상황은 바울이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을 때입니다. 이거 이해가 굉장히 중요해요. 지금 이 빌립보서 사 장을 쓰고 있을 때의 당시의 상황이 지금 바울이 감옥에 있을 때라는 겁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고 싶어요. 여러분, 미결수라는 단어 혹시 알고 계신가요? 저도 설교를 준비하면서 알게 됐는데 아직 판결이 나지 않는 사람들을 미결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지금 바울과 같은 사람이 바로 이 미결수인 것이죠. 그 초조한 마음으로 재판의 결과를 기다리고 있었던 바울이었습니다. 요즘처럼 그 죄의 경중에 따라 뭐 감옥 몇 년 아니면 뭐 집행유예 몇 년 뭐 요렇게 재판의 결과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 당시에는 그냥 죽느냐 사느냐예요. 사자밥이 되느냐 아니면 자유의 시민으로 돌아가느냐, 요 두 가지 경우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당시의 왕이었던 네로는 폭군 중에 폭군이었고 바울을 눈의 가시로 여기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정당한 재판이 이루어지는 것을 기대하는 건 아마 어불성설일 것 같아요. 쉽게 이야기하면 지금 빌립보 감옥에서 바울은 아직 재판의 결과는 나오지 않았지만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죽을 날을 기다리고 있었던 초조해하고 걱정 많은 이 바울이었지만 그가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너희가 나를 생각하던 것이 이제 다시 싹이 남이니 너희가 또한 이를 위하여 생각은 하였으나 기회가 없었느니라. 아멘.
바울이 기뻐한다 고백합니다. 이러한 미결수의 상황이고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었던 이 상황인데 그에게 나온 단어는 조이라고 말하는 기쁨이었던 것이죠. 제가 좀 더 말해볼까요? 우리가 잘 알듯 바울은 전도 여행을 하는 동안 좋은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빌립보 감옥에 갇혀 있었던 바울에게 그 좋은 동역자들은 다 떠나고 그의 주변에 없었습니다. 데마는 세상을 사랑해서 데살로니가로 돌아가게 되었고, 그리스게는 갈라디아로, 디도는 달마디아로 가고 없었고, 오직 누가만이 바울의 옆을 지켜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바울의 아들처럼 여겼던 디모데는 어땠을까요? 디모데도 지금 바울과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올 때에 드보와 가보의 집에 걸쳐둔 겉옷을 갖다 달라는 부탁을 듣고 그도 감옥 생활을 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 바울은 지금 초조하고 외롭고 그리고 아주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에게 나온 단어가 바로 기쁨이라는 단어입니다. 왜일까요? 그 다음 절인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우리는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지금 영적으로 초조하고 급하기 때문에 이런 게 아니라 어떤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기 때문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내가 기뻐할 수 있는 건 자족하기를 배웠기 때문이다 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스스로 만족하는 법을 배웠다라는 것입니다. 왜 그가 자족하는 일체의 비결을 배울 수 있었을까요? 그것은 바울이 빌립보까지의 여정을 보게 되면 우리는 그 이유를 찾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힘들고 어려운 순간에, 괴롭고 모든 것이 황망해지는 그 순간순간마다 자신을 향하여 오른손을 내밀어 도와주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은혜를 얻었기에 그의 마음 가운데 그 어느 것으로도 깨뜨릴 수 없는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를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나를 도와주시는 주님, 나를 인도하시는 주님, 그 주님을 그는 만나고 배웠고 경험했기에 지금 비록 그는 감옥에 갇혀 있으나 기쁨을 말하며 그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을 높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의 말씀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고픔과 배, 아, 배, 아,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그리고 드디어 십삼 절의 말씀을 고백하죠. 내게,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아멘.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이 빌립보까지 오는 모든 과정 속에서 내가 깨닫게 된 것 한 가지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었더라라는 고백이었던 것입니다. 성경에서는 그렇게 말하지 않는데 사람들이 액센트를 잘못 이해하는 말씀이 몇 개 있습니다. 액센트, 이 강조점은 뒤에 있는데 이 강조점을 앞에 두는 그러한 경우들이 몇 개 있어요. 첫 번째로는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이에요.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지금 이 말씀에서 어디가 더 눈이 가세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가 눈에 가시나요? 아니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에 여러분들의 눈과 마음이 가시나요? 솔직해집시다. 저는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크, 너무 좋아요. 여기에 제 눈이 갈 때가 많이 있죠. 하지만 성경은 모든 것을 더하여 주리라 라는 것에 액센트가 있지 않아요. 먼저 너희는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의 액센트가 있는 거예요. 또 있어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칠 절의 말씀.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하는데 요 말씀은 잘못됐고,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이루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한 번 더. 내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이루리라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들은 앞에 마음이 있으세요? 뒤에 마음이 있으세요? 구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님, 이번 주 복권 번호 좀 원하는 대로 주신다고 하니까 뒤에 가 있을 때가 많이 있잖아요. 그러나 성경의 중심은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해야 한다의 강조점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만 더 띄워주시겠어요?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여러분은 앞에 마음이 가세요? 뒤에 마음이 가세요? 저는 아직도 뒤에. 모든 것을 할 수 있대. 네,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이제부터는 뭐 걸어 안 다닐 것 같습니다. 하늘을 날아다니고 뭐 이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의 포인트도 앞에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예수 안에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우리가 자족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 바로 그것입니다. 오늘 예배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삶이 예수 안에서, 나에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사라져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이 예수 안에서를 좀 더 여러분들에게 잘 설명하고 싶어서 성경을 찾다가 시편 칠십 편 사 절의 말씀을 찾게 되었습니다. 우리 같이 읽을까요? 시작! 주를 찾는 모든 자들이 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들이 항상 말하기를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잘 들으세요. 하나님을 위대하다 하게 하소서. 이 말씀의 영어 성경을 보게 되면 Let God be magnified 라는 단어를 씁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내 안에서 날마다 확장되어져 가는 거예요. 점점 커져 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있는데, 내가 예수님 안에 있는데 그 예수님이 내 안에서 점점 커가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서 점점 커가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예수 밖에서의 삶을 살아낼 수 없는 거죠. 그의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서 점점 magnified 되어서 우리의 삶에 어디에 있든 내가 무엇을 하든 모든 것이 주님의 안에서 이루어지는 역사, 바로 그것일 줄 믿습니다. 이것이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나날이 여러분이, 사람은 주님은, 우리라는 사람은 날마다 주님이 우리에선 커져가고 나는 작아져 갈 때 하나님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는 이 말씀을 여러분의 삶에 이루어 내실 것입니다. 사순절이 시작되었고 그 시작과 함께 여러분의 손등과 이마에 십자가 성호를 그려드렸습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잘 못 그린 데도 있죠? 네, 여러분 행여나 에이 목사님 이렇게 못 그렸대 이렇게 생각하지는 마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여러분들의 몸에 새겨진 이 십자가의 모양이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점점 커져서 부활의 주일이 오는 그날 십자가 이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빈 십자가를 바라보며 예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라는 그 어느 것과 견줄 수 없는 큰 기쁨을 여러분 얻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어떠한 상황에 있든, 풍부함에 있든, 비천함에 있든, 배고픔에 있든, 배부름에 있든 모두 자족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뻐할 수 있었던 바울처럼 이 거룩한 사순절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씩 하나씩 십자가가 확장되고 확장되어 견줄 수 없는 기쁨과 은혜로 이번 부활절을 맞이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